이 자리에 나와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 더하기 1은 2죠. 1 더하기 1은 귀요미 없죠? 1 더하기 1은 2입니다. 2 더하기 1은 3이고요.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3입니다. 논리적이고 정확한 겁니다. 그런데 세 분이 한 분입니다. 한 분이 세 분입니다. 세 분이 한 분이고 한 분이 세 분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삼위일체는 산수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믿음으로 받는 내용인데 성경이 전달해주고 있어요. 성경이 그 삼위일체를 너무 곳곳에 명확하게 전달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성경적 근거를 통해서 한 분 하나님, 삼위 하나님, 삼위 하나님, 한 분 하나님, 이걸 믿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실 성경에는 삼위일체라고 하는 용어는 나오지 않아요. 삼위일체 그런 용어는 나오지 않는데 곳곳에 삼위일체를 표현하는 내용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요한복음 1장 1절도 그렇잖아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한 말씀이 계시니라. 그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하고 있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나오는 내용들 다 예수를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말씀이 예수인데 예수께서 태초에 함께 계셨고 말씀이 예수가 성육신하셔서 오셨다 하는 내용들 다 삼위가 연결되어 있는 걸 증명해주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삼위일체라고 하는 용어는 나오진 않지만 삼위 하나님이 실존하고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 내용 중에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제가 몇 가지 대표적인 구절 몇 가지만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데, 성부, 성자, 성령을 다 언급하고 있는 영역이 마태복음 28장이에요. 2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대지상 명령, 대위임 명령을 주실 때 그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다 말씀하셨어요. 한번 보시라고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성부예요, 아들과 성자예요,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 명령은 삼위 하나님의 권위로 한 분 하나님의 그 권위를 삼위의 이름을 다 거론하면서 언급하시고 명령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삼위 하나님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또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축도할 때, 저도 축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 하나님의 그 교통하심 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축도할 때 그때 언급했던 내용을 저희 현 교회가 받아서 축도의 틀을 만든 거예요. 그 내용을 보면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딱 틀이에요. 여기에 조금 더 넣고 빼고 그날 말씀의 교훈과 내용들을 더 보태가지고 있을지어다라고 축도를 하는 거죠. 목사가 축도하는 어떤 권위의 근원이 아니라 목사는 통로로 성부와 성령과 성자의 그 이름으로 축복을 비는 거예요. 그렇게 있기를 원한다고 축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예수 그리스도 성자가 나왔죠. 하나님 성부가 나왔어요. 성령께서 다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명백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인데 여기에 하나를 더 보태면 오늘 본문이에요. 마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에 여기도 성부, 성자, 성령이 다 언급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한 번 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자예요. 성자 예수, 성자 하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현장에 계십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이죠. 성령 하나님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이 소리는 성부의 소리예요. 성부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주고 있는데 성령이 비둘기같이 성부의 음성, 성자가 현장에 계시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모두 한 곳에 한 하나님으로 임재하고 있음을 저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구약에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부분이 곳곳에 있는데 대표적인 게 창세기 1장 26절이죠. 창세기 1장 26절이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시는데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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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나오는데 원어를 봐도 확실하게 복수입니다. 단수를 복수로 표현한 게 아니라 원어를 봐도 그 내용이 확실히 복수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는 이미 창세 전부터 공존하셨던 성부, 성자, 성령의 그 삼위 하나님의 우리를 한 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 인간을 그 형상을 따라서 모양대로 만드셨다는 걸 전해주고 있는 거죠.
이런 근거를 통해서 믿음의 선진들이 삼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했고 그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 줬어요. 오늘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 5문항, 6문항이에요. 지난번까지 4문항을 봤는데 오늘은 2문항인데 5문항, 6문항이 두 가지가 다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그러니까 교리에 대한 이 웨스트민스터 소교리의 내용이 성경을 벗어난 건 아무것도 없고 성경의 내용의 토대를 가지고 그 내용들을 취합해서 조직적으로 신학적으로 잘 정리된 문답식이니까 그 문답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5문항, 6문항 저희가 질문과 답을 한번 보도록 하죠. 5문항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은 답을 여러분이 읽는 거예요. 제가 질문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이 있습니까? 네, 이렇게 아이들에게 가르치면서 계속 문답으로 한 거죠. 살아계시며 참되신 오직 한 분, 한 하나님만 계십니다. 하나님은 유일신이다 하는 걸 명백하게 전달해주고 가르쳤습니다. 잡신들, 우상들, 온갖 신들 그런 거 없어요. 그런 신들은 없고 유일신 한 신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 일본에도 가면은 별 잡신들이 많잖아요. 뭐 거기 만 개 신이 뭐 만 개가 된다나 뭐 억 개가 된다나 그렇다 그러던데, 저는 지난주에 강충성 선교사님 선교 편지를 받았는데 이제 다음 주에 이번 주에 들어오신다 그러던데 곧 만날 겁니다. 그 편지에 보니까 네팔은 우상이 3억 개래요. 3억 개. 깜짝 놀랐어요. 우상이 3억 개. 그 나라 민족 인구 수보다 더 많아요. 야, 그러니까 한 명이 수십 개의 우상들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네팔이 그런 나라랍니다. 네팔에 대한 어떤 영적 상태는 이후에 우리 선교사님 오시면 또 한번 듣도록 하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3억 개? 3천 개? 3만 개? 아니, 3억 개. 그러니까 세상은 그저 나에게 필요하다면 모든 것을 신으로 만들어버리는데 이게 범신론이죠. 범신론. 이 범신론이 처음에는 하나님으로 시작했어요. 저 하늘도 해도 달도 별도 우주 모든 만물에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의 솜씨니까 여기에 하나님이 깃들어 있다. 어떻게 보면 맞는 말 같은데 거기에 하나님이 깃들어 있으니까 소 앞에 절하고 돼지 앞에 절하고 나무 앞에 절하고, 왜? 하나님이 깃들어 있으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교제합니다. 그 만물을 만드셨지만 그 만물 속에 하나님이 있는 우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이 범신론, 모든 게 신이다, 범사의 신이다, 이렇게 범신을 만들어버리니까 이게 우상 숭배가 돼버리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이신론이에요. 이신론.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은 저 안드로메다로 가셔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구경만 하고 있다. 팔짱 끼고 구경만 하면서 아이고 잘 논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입하지 않으신다. 인간의 역사와 인간의 실존 앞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시고 그냥 구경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창조한 건 맞는데 하나님은 그냥 구경만 한다. 이게 이신론이에요. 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같지만 자기 입맛대로, 자기 좋을 대로 해석하고 이해하고 있는 게 이게 다 잘못된 이단 사상들의 교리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교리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교리는요, 내 신앙 체계의 근간이 됩니다. 유일신입니다. 왜 우리가 샤머니즘, 이 땅의 조상신 문화, 이 모든 걸 배척합니까? 우리는 유일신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의 선진들과 함께 하셨지만 이제는 그 영혼들은 하나님께 돌아갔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우상들, 그 조상들을 섬길 이유가 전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니까 그 선배들, 믿음의 선진들이 고백하고 섬겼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거지 그 선진들을 그리워할 이유가 없어요. 그 선진들은 수고했고 하나님 품에 갔어요. 영생 복락을 누리고 있어요. 우리도 갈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중에 우리의 사명 따라 유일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되는 게 우리의 사명인 겁니다. 그래서 교리적인 내용들이 잘 정리가 돼야지 우리가 이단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한 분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문항이 이렇게 한 분 하나님 유일신을 얘기하고 있는데 육문항 보시죠. 육문항도 제가 질문합니다. 답을 읽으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신격에는 몇 위가 계십니까? 네, 보시죠. 여기서 성부, 성자, 성령을 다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신격 안에 한 분의 그 신성, 하나님의 신성 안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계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성은 성부에게도 성자에게도 성령에도 다 있다는 거예요. 성부와 성자의 신성이 성부보다 못하고 성령의 신성이 성자보다 못하다, 아니요. 모든 신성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에게 동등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세 분은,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며 본질이 같고 등급이 없습니다. 레벨이 없습니다. 본질이 같아요. 능력과 영광이 동등하십니다. 이게 삼위 하나님을 소개하는 정확한 성경의 내용입니다.
성부께서 성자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성자께서 성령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성자와 성부의 능력 가운데 성령이 개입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삼위로 계시지만 한 신성을 가지고 있고 한 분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능력과 영광이 동등합니다. 이게 정확한 거예요. 요 내용을 좀 제가 하나, 둘, 셋, 세 가지로 요약 정리를 해드리는데 한번 보세요. 요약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하나님은 하나다. 요겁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다. 진리입니다. 진리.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두 번째가 성부, 성자, 성령은 구별되는 인격이다. 삼위다. 여기서 벗어나면 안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한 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신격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인격으로는 삼위라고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계신다. 세 번째가 성부, 성자, 성령은 하나님으로서 동등하다. 신으로서, 신성으로서 한 분이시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산수로 풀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몇 개니? 세 개요. 뭐가 하나지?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삼위지만 한 분이시고 한 분이시지만 삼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나 산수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수납하는 내용이에요. 결국 이 내용을 한 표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는데요. 표를 한번 보여줘 보세요. 요거를 사진 딱 찍으시면 돼요. 머릿속에 딱 사진을 찍으세요. 보세요. 성부, 성자, 성령이 되어 있는데 요 화살표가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죠. 연결되어 있는데 이 꼴, 는에다가 이 X, 이 짝대기 꺼져 있죠. 같지 않다고. 삼위이기 때문에 성부가 성자가 아니고 성자가 성령이 아니고 성령이 성부가 아니다. 요거예요. 같지 않다. 성부는 성부고 성자는 성자고 성령은 성령이다. 그런데 성부가 하나님이고 성자가 하나님이고 성령이 하나님이다. 요 얘기예요. 지금 요 내용이 지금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성부 화살표에 는 이꼴 연결됩니다. 하나님인데 성자와 화살표 속에 는 이꼴 연결됩니다. 하나님인데 성령과 화살표 속에 는 이꼴 연결됩니다. 그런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 테두리를 돌고 있는 이 화살표 속에는 는 이꼴이 아니라고. 성부는 성부고 성자는 성자고 성령은 성령이고, 하지만 성부는 하나님이고 성자는 하나님이고 성령은 하나님이다. 요 얘기예요. 요 도표를 여러분이 딱 기억을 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이 소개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의 세 분이지만 모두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한 하나님의 신성이기 때문에 한 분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죠. 여러분, 이건 하나님 아버지를 불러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기도를 마칠 때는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치죠. 근데 기도할 거를 알게 하셔서 기도의 입술을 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성령님이세요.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예수님 부를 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고, 물론 예수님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성자 예수님, 우리를 위해 독생하시고 성육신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그 앞에서 기도할 바를 알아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시는 그 능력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기도의 그 영적 교제 가운데 삼위가 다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이런 우리들의 신앙의 한 형태만 봐도 삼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계신가 하는 부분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런 이해를 잘못 가지게 될 때에 잘못된 이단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이단이 발생한 이유는 궤변이고 하나님에 대한 내용, 신성과 인성과 하나님에 대한 이 교리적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니까 자기 입맛대로 취사 선택해서 끼워 맞춰 넣으니까 그게 이단이 되는 거예요. 역사에 이단으로 정죄받았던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역사적으로 이단으로 정죄받았던 사람들 속을 내용을 보면은 하나같이 편협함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통 교리라는 걸 무시하면 안 되고 그 정통 교리 속에서 성경이 근거냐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혁교회의 한 모토가 하나님 중심입니다. 성경 중심입니다. 교회 중심이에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을 벗어나면 다 이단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 자리 위에 다른 신을 갖다 넣으면 우상이 되는 거고 이단이 되는 거예요. 성경을 중심해야 되는데 그 이미 완성된 성경이 아니라 자기가 받은 특별 계시니 뭐니 하면서 환상을 얘기하고 엉뚱하게 가져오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온갖 이단 집단들, 성경 공부 모임 이런 데 가버리게 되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정통교회의 모토, 개혁주의, 개혁신학, 개혁교회의 모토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요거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자리에 딴 걸 대체하면 이단 됩니다. 성경, 이미 완성된 성경이 있습니다. 특별 계시가 있습니다. 이 성경 외에, 성경 권위 위에 딴 걸 올려놓으면 이단 되는 겁니다. 그 외에 교회 중심인데 교회 외에 다른 모임을 만들어서 거기서 엉뚱한 걸 가르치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다 뭔가 튕기는 게 있으니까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교회의 지도를 받고 교회 안에서 바른 교리를 배워나가야 되는데 교회를 떠날 때는 교회 안에서 그 정통 교리와 부딪히니까 떠나는 거예요. 그냥 떠나는 게 아닙니다. 왜 집단들, 이단 집단이 생기는가 보세요. 교회 정통 교리와 맞지 않으니까 자기들이 공격받겠다 싶으니까 나가서 새로운 세력을 만드는 겁니다. 요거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내용을 삼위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이단이 참 많이 발흥을 했는데 모두 숫자상의 이 개념을 가지고 장난치를 칩니다. 숫자를 가지고 삼위가 하나고 하나가 삼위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 내용을 자꾸 자기들 그냥 이거는 논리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논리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수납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하나가 셋이고 셋이 하나다. 요거 논리적으로 풀 수 있으면 저를 좀 설득시켜 보세요. 그 어떤 논문도 그런 논문은 없습니다. 인간 이성으로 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 가운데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풀 수 없어요. 이게 신비예요, 신비. 삼위일체의 신비예요. 이 신비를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내가 풀 수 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다 이단입니다. 못 풉니다. 하나님의 신비예요. 그 하나님의 삼위 하나님의 신비를 내가 다 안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천하만상의 창조의 모든 법칙과 원리를 내가 다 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내가 다 봤다 얘기하는 아주 교만하고 자만한 이단 중에 괴수입니다. 풀 수 없어요. 하나님의 신비 속에 가둬진 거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만큼만 우리 인간은 알 수 있는 거예요. 삼위 하나님의 삼위일체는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조금 우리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완벽하진 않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도울 수 있는 어떤 예는 있을 수 있는데 한 비유를 든다면 가장 좋은 이유는 가족이에요. 가족. 가족은 하나입니까? 둘입니까? 가족은 하나입니까? 둘입니까? 하나예요. 하나. 가족은 하나예요. 근데 그 가족 구성원을 보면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자녀도 있어요. 근데 엄마는 엄마고 아빠는 아빠고 자녀는 자녀예요. 아빠가 엄마가 될 수 없고 엄마가 아빠가 될 수 없고 자녀가 엄마가 될 수 아빠가 될 수 없어요. 아닙니다. 아빠는 아빠고 엄마는 엄마고 자녀는 자녀예요. 근데 이 엄마 아빠 자녀가 모였는데 무슨 이름으로 모였어요? 가족이란 이름으로 모였어요. 그럼 우리는 한 가족이에요. 하지만 엄마의 역할이 있고 아빠의 역할이 있고 자녀의 역할이 있어요. 각자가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과 사명을 충성되게 감당하면서 가족 안에서 한 가족의 일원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요게 가장 그냥 유사한 예인데 완벽하지 않아요. 교회를 볼게요. 우리 영신교회를 그냥 볼 때에 한 교회입니까? 두 교회입니까? 한 교회예요. 우리 영신교회는 한 교회예요. 이 한 교회 안에 지체가 몇이 있습니까? 아주 다양한 지체가 있습니다. 많은 지체가 있는데 목사는 목사로, 장로는 장로로, 권사는 권사로, 장직집사는 장직집사로 각자의 역할과 사명과 충성되게 쓰임 받는 거예요. 근데 목사가 장로가 될 수 없고 장로가 목사가 될 수 없고 권사가 집사가 될 수 없고 집사가 권사가 될 수 없어요. 각자의 위치와 각자의 영역에서 각자의 역할과 주어진 사명대로 쓰임 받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교회 이름으로 하나 모여 있으니까 우리 전체를 볼 때 하나님께서 교회라고 보는 거예요. 그게 은사고요, 재능이고 유기체적 관계의 공동체성입니다. 삼위 하나님은 그렇게 끊어질 수 없는 유기체적 관계로 매어서 묶여서 하나가 된 분이에요. 삼위 하나님 안에 다름이 없습니다. 삼위 하나님 안에 다른 의견 충돌이 없습니다. 성령의 띠로 한 분 하나님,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 모든 이유도 우리가 다양성을 가지고 있지만 한 분 하나님의 한 복음을 받아서 한 피로, 한 피부로, 한 피로 한 몸 이룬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하나님 안에서 한 교회의 지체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를 또 이단들 가운데 양태론이 있어요. 양태론. 양태론이라고 말장난치면서 사람을 속이는 이단의 논리가 있는데 이게 무슨 논리냐면 이건 틀린 겁니다. 한 분이 있는데 한 분이 집에 가면 남편이야. 한 분이 있는데 집에 가면 아빠야. 한 분이 있는데 교회 가면 장로야. 한 분이 있는데 회사 가면 직원이야. 그러니까 한 분이 아빠의 역할, 남편의 역할, 장로의 역할, 직원의 역할, 한 분이 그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역할을 두루두루 하고 있는 거야. 요게 양태론이에요. 틀렸어요. 그러면 아빠가 남편이고 남편이 아빠고 아빠가 장로고 장로가 남편이고 남편이 장로고 직원이고 다 똑같아. 한 분이야. 무슨 말이 이해되세요? 이건 틀렸다고요. 한 위격이에요. 한 위격. 한 위격이기 때문에, 한 인격체이기 때문에 아니라고요. 그냥 자신의 주어진 역할과 기능이 곳곳 장소에서 다르다. 요렇게 주장하는 게 양태론인데 틀렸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은 성부대로 계시고 성자 하나님은 성자대로 계시고 성령 하나님은 성령대로 계십니다. 하지만 그 삼위가 한 분 하나님이라는 그 신격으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신격이 없기 때문에, 인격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신격의 신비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신격과 위격이 다 있어요. 우리에게 인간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창조주가 우리 삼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우리의 능력 위에 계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삼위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이건 그냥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받아들일 수 없는 걸 이해시켜달라고 얘기해 본들 그거는 헛수고고 이해 안 되는 거예요. 태양계 밖에 나가보지 못했는데 태양계 밖에 있는 거를 우리가 알아내려고 하는 게 한계인데, 할 수 없는 한계인데 하겠다고 하는 게 무지한 거고 어리석은 거예요. 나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이해합니까? 그냥 추측만 할 뿐이죠. 보여진 대로, 받아들여진 대로, 연구가 된 대로 어떤 인공위성들이 가서 발췌해서 전송해준 파일 그 정도의 범위 안에서 우리가 알 뿐이지, 보여준 정도만 알 뿐이지 완벽하게 알 수 없어요. 삼위 하나님이 그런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만큼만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수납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내용을 잘 이해하셔서 양태론에 빠지면 안 되고요. 이신론, 범신론 이런 잘못된 신성에 대한 이해로 빠지면 안 되고, 우리는 삼위 하나님, 한 분 하나님, 삼위일체의 교리 성경에서 전달해주고 있는 내용 그대로 받아들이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 안에서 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다 부르고 의지하며 기도하시고 예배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시고 기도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만 성자 하나님의 그 은혜의 능력 때문에, 보혈 때문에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고, 우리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을 통해서 부어지니까 우리 마음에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해되어지고 나에게 적용되어져서 또 나가서 살 용기와 힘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삼위 하나님을 다 의지하세요. 물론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그 티켓이, 그 프리 패스, 유월하게 하시는, 죄를 뛰어넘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게 하시는 그 티켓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하시는 그런 놀라운 체험이 여러분 각 사람에게 날마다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위일체의 신비, 이 신비한 삼위일체 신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셔서 다양성과 통일성이 있지만 그 안에 조화와 연합과 균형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또 배우셔가지고 가정의 연합과 균형, 교회의 연합과 균형, 우리 모든 성도의 연합과 균형이 삼위 하나님을 통해서만 주어질 수 있다는 거, 요거 꼭 붙드시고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 가정 안에 날마다 하나님의 완전한 조화, 완전한 아름다움, 완전한 역사의 체험들이 날마다 더욱더 풍성해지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 그리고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